소 어딨어? 소가 그렇게 길거리에 있냐 이렇게? 어?
어, 저 있네, 저 있네.
저 있네, 저. 아유, 아주.
어.
음, 음. 어, 사람이 쳐다보네.
음, 음.
야, 쟤. <laughs> 형, 되게 맛있게 먹는다. 어?
뭘 먹는 거야?
음. 음.
음. 야, 이 빵빵 터지.
음.
하, 카우, 카우, 카우. 카우, 카우.
음. 음. 음.
음.
아, 머리에 파리가. 자, 이제 시작하는데, 어, 조심해야지 이제.
아, 오케이.
자, 오케이.
발목 조심하고.
저기서 딱, 어휴, 저기 올라가서 보면 또 얼마나 장관이야.
와. 와, 여기서 보는 것도 멋있는데.
괜찮은 것 같은데?
어, 좋은데?
형 거기 있어, 똥 보니까. 난 갈게.
좋은데?
형, 먼저 가는 거 아니야. 먼저 한 십 분 전에 올라가.
하씨! 차.
올라가. 아이 배려해줄 때 올라가.
야, 야, 야.
이거.
오르막은 약했는데 계단에선 난 속도가 줄지 않아.
야, 이거 이백 몇 개라고요?
이백육십팔 개.
가자고. 오케이.
아, 이거 승려, 와.
어휴, 금방 올라가지.
Entrance.
돈 내야 되는 거야?
야, 불전함에 우리 뭐 넣자.
그래, 도네이션.
응.
오케이. 이거를 <laughs> 바톤처럼 좀 들어야겠어.
어. 가자.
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. 자, 스타트. 몇 분 내려와?
스타트. 그리고 여기는 내가 가본 데인데, 아, 여기는 한번 진짜 꼭 가보고 싶어.
어. 제발.
이게 편안한 기운이.
제발. 어이야, 이게 이백 몇 개씩이나 돼? 이게 열 개인데 지금?
이백육십팔 개래.